이 땅엔 지금까지 인류가 시작된 이후에 모든 분야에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성공하는 사람들 백인을 연구를 했더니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어떤 분야였던 한번 목표가 정해지면 대단히 적극적이었고 열정적으로 그 목적을 위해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역경을 이기고 끝까지 완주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성격이 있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머리가 더 좋고 세상 배경이 아무리 뛰어나도 하나님 가장 싫어하는 사람은 대단히 소극적이고 미적지근한 사람들, 다시 말해서 미지근한 성격, 유유부단한 성격은 어느 곳에 가든지 환영받지 못합니다. 직장 생활에 보게 되면 그 직장의 기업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 열정적으로 일하는 사람들을 모든 씨이오들은 환영합니다. 이 사람들은 스카우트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적당주의, 미지근한 이런 성격을 가지고 직장 생활하면 언제든지 이 사람은 퇴출당합니다. 모든 분야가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이 공부할 때 아무리 좋은 환경에서 아무리 많은 학원을 보내도 이 아이가 적극적이지 못하고 열정적인 그런 성격이 아니면 반드시 이 아이는 자신이 원하는 대학으로 진학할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면 넘어지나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해놓으셨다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정한 법입니다. 그것이 곧 어떤 것이냐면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을 때 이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인생 넘어진다고 그렇게 성경은 베드로전서 이 장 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법은 어떤 것일까요? 신약 성경은 계시록이 마지막 때에 대한 예언입니다. 마지막에 관한 종말의 시대를 가르치는 예언을 하신 말씀이 요한계시록이고, 구약 성경에는 마치 계시록처럼 구약 성경의 요한계시록이라고 말씀할 수 있는 그 책이 다니엘서가 있습니다. 다니엘서 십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백성이 당할 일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날에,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하나님 백성들이 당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구약에 예언하신 이 사건은 바로 어떤 것이냐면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사단 마귀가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 택하신 백성들에게 무엇을 하시냐면 이 사단 마귀가 하는 행동이 제사와 예물을 금지시킨다 했습니다. 제사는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못 드리게 합니다. 사단 마귀는 예배를 방해합니다. 못 드리게 합니다. 할 수만 있다면 성도들에게 예배를 못 드리게 합니다. 그것이 어떤 시대입니까? 한국 교회를 우선 돌아보면 교회가 점점 줄어지고 예배가 점점 줄어집니다. 지금 예배가 수요 예배를 거의 안 드리는 교회가 있습니다. 새벽 예배도 안 드립니다. 다는 아닙니다. 그런데 금요 철야 예배는 안 드려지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주일 저녁 예배는 과거에 어느 교회든 다 드렸습니다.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대신에 어떤 것이 교회에 들어오느냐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미리 마지막 날에 백성이 당할 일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교회 안에 물밀듯이 들어오는 것이 어떤 것이 있습니까? 세속적인 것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다니엘 십일 장 삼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더럽히며 하나님의 성전이 더러워졌다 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배를, 제사를 폐하며 예배를 없애버립니다. 대신 무엇이 들어와 있는지 아십니까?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눈으로 목격하고 있을 것입니다. 가증하게 하는 것들, 멸망하게 한 가증한 것들을 세울 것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 교회 안에 예배는 줄어지는 대신에 문화시설이, 문화교실이 그룹별로 생기고 있습니다. 친교 모임 장소가 되어버렸습니다. 강단이 어떤 자리입니까? 철학의 우상이 되어버립니다. 정치 이야기가 우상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뒷전입니다. 그리고 세상 지식, 윤리, 도덕 이런 것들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들이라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소개합니다. 교회는 어떤 것인가요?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 교회는 주님 몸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 성전은 주님 몸이라 했습니다. 성전, 교회 똑같은 주님 몸을 말씀하는데 주님을 사랑한다면서 왜 교회를 가까이 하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기도에 고백합니다. 죽도록 사랑한다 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주님 몸인데 교회를 등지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주일 예배조차 나오지 않습니다. 집에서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식적입니다. 이 시대에 주님이 세우신 교회는 주님 몸이라고 했습니다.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기 피로 사신 교회. 이 하나님께서 자기 피로 사신 교회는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 피로 사신 교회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우리 예수님이 근본 하나님 본체십니다. 이 땅에 오실 때 사람의 육신의 옷을 입고 오셔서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피를 흘리시고 피값으로 세우신 것이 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구원이 있습니다. 피는 죄사함의 축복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 네 가지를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보게 되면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음부는 사망 권세, 지옥 권세, 죽음의 권세가 못 이깁니다. 마귀 권세가 교회를 못 이깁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노니, 천국 열쇠가 어디 있습니까? 교회를 통해서 주십니다. 그리고 땅에서 무엇이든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땅에서 무엇이든 풀면 하늘에서 풀릴 것이다. 네가 인생을 매고 묶는 권세는 교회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를 멀리 해버립니다. 성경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에는 일곱 교회가 나옵니다. 여기 일곱 교회 결론이, 성경은 누가 기록했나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 감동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록하게 하신 말씀이 성경 육십육 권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 속에 왜 이 말씀을 하고 있을까요? 오늘날 교회를 멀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믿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나는 구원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이 이렇게 강조합니다. 요한계시록 일곱 교회를 향한 마지막 결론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어디를 통해서 성령이 말씀합니까? 교회를 통하여. 교회 나오셔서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예배하는 곳입니다. 이 예배당은 목적이 다른 것 없습니다. 여기선 세상 살아가는 테크닉을 가르치는 곳이 아닙니다. 돈 버는 것을 가르치는 것도 아닙니다. 윤리 도덕 가지고는 구원이 없습니다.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예수를 선포하는 자리가 교회란 자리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다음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많은 사람을 불러 모았습니다. 주의 종까지 다 해당됩니다. 많은 사람을 청하셨습니다. 부르셨습니다. 교회 안으로. 그런데 여기서 출연해버립니다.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 했습니다. 나는 과연 청함만 받았습니까? 택함 받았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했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가 누구일까요? 사도행전 십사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느냐? 우린 다 믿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확신을 갖습니다. 어떤 확신을 갖겠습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죄인이 죄 씻음 받고 죄 사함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예수를 믿는 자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는데 나는 우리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천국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고백이 있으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 우리를 택하실 때 우리한테 다른 거 하나도 원하지 않습니다. 너 이 사실 믿느냐? 믿습니다. 그럼 너는 구원을 받았다. 오늘 성경 말씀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비록 그 수가 바다 모래 같을지라도, 성경 말씀합니다. 따라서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라. 여기 남은 자만 이렇게 기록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오늘 여러분들을 생각했습니다. 이분들이 남은 자들이구나. 많은 사람은 교회들을 떠나갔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우리나라는 약 만 개 교회가 사라졌습니다. 이분들 지금 교회를 안 나옵니다. 이단으로 갔습니다. 세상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들은 남은 자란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 분명히 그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칠 절에 꼭 강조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수가 바다 모래 같을지라도 수많은 사람 가운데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라. 성경 말씀은 계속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시는 말씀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끝까지 남은 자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지금도 택하심 받아 택한 여러분들에게 이 시대에 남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랍니다. 그 하나님 가까이 하는 것이 어딘가요? 바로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 교회는 주님 몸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항상 하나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고 끝까지 남은 자의 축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미지근한 성격, 미지근한 신앙, 지난주에 이어서 두 번째 이제 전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 부르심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초신자 신앙을 가졌을 때 많은 실수를 합니다. 신앙의 중심을 못 잡습니다. 누가 가르쳐 준 적이 없습니다. 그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창세기 십이 장 팔 절에 보게 되면 이 아브라함이 처음 쌓은 제단이라 말한 이곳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이 기록하게 하신 이 성경에 이상한 단어가 소개됩니다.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아브라함이 이곳에 처음 쌓은 제단인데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 부르짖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기 제사 예배 드렸습니다. 그 자리가 어디냐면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고 아이라는 곳은 여호수아 시대 때 하나님이 이 성을 심판한 자리입니다. 세상과 하나님과 사이에, 그 사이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중간 지대입니다. 베델로 안 갑니다, 아브라함이. 여기서 제단을 쌓고 처음 쌓은 제단이었습니다. 엄청난 실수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 사람이 팔 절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더니 성경 구 절 바로 이어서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남방이란 말은 원어의 네게브, 이 네게브란 말은 중동의 지옥의 사막입니다. 이 사람의 중간지대 예배는 우리와 똑같습니다. 나는 하나님 교회로 가까이 가지도 않고 세상으로 가지도 않고 중간에 서 있습니다. 중간지대, 적당주의, 미지근한 신앙. 이 사람은 세상과 하나님 사이 가운데 서 있습니다. 반쪽짜리 회색 신앙입니다. 이 사람이 구절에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다리 말은 점점 점점 지옥 같은 곳으로 옮겨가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풀 한 포기 자라지 않습니다. 십 절에 보게 되면 기근이 심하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내려가 버립니다. 애굽은 세상입니다. 하나님 가나안 땅을 주셨는데 애굽으로 갑니다. 여기서 이 말씀이 왜 시작됩니까? 이 제사와 기도는 영적인 것입니다. 여기서 무엇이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것을 강조하시고 있습니다. 점점 점점 우리 집이 왜 점점 점점 더 어려워집니까 했더니 너 중간지대에 있지 않느냐. 너는 확실하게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세상으로 간 것도 아니고 아브라함 첫 시작이 여기서 출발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난생 부부 사이에 큰 문제가 터집니다. 창세기 십이 장 팔 절에 베델과 아이 사이에서 제단 쌓고 여호와 이름 부르는데 여기는 하나님 나타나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아무런 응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점점 남방으로 옮겨가다가 십 절에 애굽으로 내려갔더니 기다리고 있던 것이 뭐냐면 사라가 부인을 빼앗겨버립니다. 근데 속수무책입니다. 심지어 아브라함이 얼마나 이 사람들을 겁을 내었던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대로 말미암아 내가 안전하고 내 목숨을 그대로 말미암아 내가 보존되리라. 이 말씀이 무슨 얘기냐면 사라를 버려버립니다. 자신이 살기 위해서. 이런 모습은 한 번도 아브라함에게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디서 시작됩니까? 중간지대 예배부터 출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보시고 사라 찾아주셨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또 실수합니다. 바로 가나안 땅 다시 올라갔는데 창세기 십삼 장 삼 절에 보면 성경이 이렇게 강조합니다. 대단히 중요한 말씀을 강조하는 내용이 다 두 단어가 베델과 아이 사이에서 사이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사이에서 처음 산 제단 샀던 또 왔습니다. 거기에. 거기서 또 하나님을 이름을 부르는데 성경은 하나님의 응답을 하지 않습니다. 나타나지 않습니다. 여기 또 문제가 또 터집니다.
창세기 십삼 장 칠 절에 하나밖에 없는 조카 롯과 집안 싸움이 일어나 버립니다. 혹 우리가 영적으로 내가 하나님 가까이 가지도 않고 그렇다고 다른 세상으로 가지도 않고 나는 소위 믿는다고 하는데 우리 집에 왜 자꾸 부부관계에 불화가 생깁니까? 자꾸 문제가 터집니다. 이게 영적인 사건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왜 집안 싸움이 일어납니까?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는데. 야곱을 소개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십칠 절에 야곱은 숙곳이라는 곳에 와서 자기를 위하여 집 짓고 짐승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습니다. 이 사람 본래 하란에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야곱에게 베델로 가라 했습니다. 베델 하나님 집으로 가라 했는데 이 사람이 가다가 중도에서 숙곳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 사막지대에서 자기를 위해 집을 지었습니다. 가축 우릿간도 지었습니다. 여기 정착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중간지대입니다. 이 사람 목적지는 하나님은 베델이었는데, 근데 이 사람이 여기 있을 때 바로 삼십사 장이 시작되면서 딸 디나가 백주에 겁탈당해버립니다. 이 숙곳에 누가 왔습니까? 아버지가 거기서 왔기 때문에 이 자녀한테 불행이 닥쳐옵니다. 그리고 시몬 레위 두 아들이 살인자가 되어버립니다. 사방에서 야곱 가족을 죽이려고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이때 하나님 음성이 들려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 그래서 삼십삼 장, 삼십사 장, 삼십오 장 연속적인 사건입니다. 삼십오 장 일 절에 하나님 음성이 들립니다. 야곱아, 일어나 베델로 올라오라. 베델은 하나님 집으로 올라오느라. 그리고 하신 말씀이 제단을 쌓아라, 예배드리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주목하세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지금 야곱 일행은, 야곱 가정 지금 위기 일발입니다. 바람 앞에 촛불 같습니다. 사방에 사람들이 몰려와서 죽이려고 하는데, 근데 하나님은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라는 겁니다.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합니다. 내 생각과 너 생각 다르다. 내 길과 너 길 다르다. 너는 지금 큰 위급한 상황이 발생했고 발등이 불 떨어졌는데 죽느냐 사느냐 문제 앞에 있는데, 그러나 나는 원하는 것은 내 생각은 너 베델에 와서 오늘 복음 교회 와서 예배 드려. 하나님, 지금 우리 집안이 지금 죽느냐 사는 큰 문제 앞에 있습니다. 근데 무슨 예배입니까 지금? 무슨 교회 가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이렇게 우리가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너 올라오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야곱이 올라갑니다. 가고 싶어 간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베델로 가려고 한 것이 아니라 환난 만났을 때 하나님 집으로 올 때에 창세기 삼십오 장 오 절은 말씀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그 현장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사면 고을을 크게 두려워하게 하신 고로 야곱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나는 예배드리러 갔더니 야, 이 싸움 네가 할 싸움이 아니야. 내가 막아주마. 하나님이 사면고리 뭡니까? 동서남북을 다 막아버리세요. 뭘 하니까? 예배 드리니까. 베델 하나님 집으로 돌아갔을 때 이것이 성경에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의 응답입니다. 한 가지 기억하십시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말씀한지 아십니까? 하나님 택하셨는데 왜 이렇게 고난이 많으세요? 그렇게 하나님께 반문한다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삼 절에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고 근심하는 게 하나님 본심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면 너는 교회에서 예배만 열심히 드려라. 그리고 기도해. 모든 너 인생은 내가 책임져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이 사실 믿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좀 이 자리에 앉아 계실 겁니다. 이 문제 내가 좀 해결해야 되는데 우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베델 하나님 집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있으면 했더니 내가 너 동서남북을 다 막아주마. 너 아들들, 너 자식들을 추격하는 쫓아오는 문제들 내가 다 막아줄 것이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주인공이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닫혀버렸습니다. 삼 년 육 개월 하늘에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그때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엘리야 하나님 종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 머뭇하려느냐. 이 말씀 무슨 말입니까? 너 왜 하나님 앞에 왔다가 세상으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하느냐. 너 적당주의, 너 중간에 지대에 서서 너 기회주의자 아니냐. 이것 때문에 하나님 닫혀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실 말씀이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내게로 가까이 오라. 하나님 나 좀 더 만나자, 가까이 오너라. 그것이 바로 뭡니까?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라 했습니다. 하나님, 예배가 무너졌습니다. 이 제단은 예배 자리입니다. 하나님, 한국교회 예배가 무너졌습니다. 우리 성도들 마음속에 기도가 무너졌습니다. 우린 불 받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 불 달라고 말합니다. 그 불이 어디에 떨어지는가요? 막연하게 그 안에서 불이 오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은 엘리야가 제단을 수축하고 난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팔 절에 번제물에 있는 제단에 불이 내려옵니다. 내 예배 자리가 없는데 무슨 불이 내려옵니까? 기도의 제단이 없는데 마음으로는 하나님 교회만 나오면 무조건 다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한 적 없습니다.
예배가 먼저 회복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무너진 제단, 무너진 예배가 회복되어라. 어디에서? 베델의 자리에서. 그때 수축이란 말이 따라서 라파, 따라서 내가 너를 고치다, 치료하다, 회복시키다 뜻입니다. 너 예배 자리 회복시키면 내가 너 고쳐줄 거야. 내가 너 살려줄 거야. 이 사실 믿는 여러분 축복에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한 레위기 육 장 구 절과 십이 절과 십삼 절 세 번에 똑같이 하는 하실 말씀이 있습니다. 제단불은 꺼지지 마라. 제단불은 항상 피우라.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 있습니다. 성전 안에 제단이 있어야 되는데 제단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예배가 무너졌습니다. 관심 없습니다. 기도도 무너졌습니다. 여기 불이 내려야 되는데 제단이 없습니다. 오늘 시간 예배가 회복되면 하나님께서 다 역사하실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말씀의 결론으로 가겠습니다. 계시록 삼 장 일 절에 하나님께서 성경 마지막 책입니다. 창세기를 시작해서 계시록에 왔습니다. 계시록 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내가 너 행위를 아노니 너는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우리는 살아있는데 하나님 보실 때 너 죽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뭘까요? 왜 죽었다고 말씀합니까? 바로에서 요한계시록 삼 장 이 절에 하신 말씀이 너는 하나님 앞에서 너 행위가 온전한 곳이 한 군데도 없구나. 하나님께서 너 아무리 내가 너를 온전한 곳을 찾아봐도 하나도 온전한 곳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육 절에 내가 너를 볼 때 미지근하니 넌 행위가 미지근하기 때문에 토하여 내버려버리겠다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신앙생활뿐만 아니고 현실에 주어진 그 환경, 내 가정, 내 직장, 사업, 어떤 것이든 교회든 내게 주어진 이 일은 적극적인 사고를 가지세요. 그리고 열정적인 그런 생활력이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이 그래야 도와주세요. 미지근하면 안 됩니다. 유유부단하지 마십시오. 부지런한 우리 화강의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 말씀은 하나님 지키는 사람이 있고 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는 청량하되 지키시겠다. 하나님 성전, 그 안에 경배하는 자들. 그런데 이 절이 문제입니다. 성전 바깥 마당, 마당 신자입니다. 마당은 그냥 둬라. 이방인에게 내줘버렸다. 사단 마귀한테 내버렸다는 것입니다. 성전 안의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하실 때 육 일째 날 사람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첫 마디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복을 주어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리라. 이 다섯 가지 축복은 우리에게 다 주셨어요. 정복하십시오. 병도 정복하고 가난도 정복하고 세상 모든 자연 환경을 다 정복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 앞에 복이란 말이 바라크, 히브리어 바라크란 말은 무릎 꿇다입니다. 그 무릎 꿇다가 어디에 있느냐면 시편 구십오 편 육 절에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 무릎을 꿇자. 이 무릎 꿇자 말이 바라크입니다. 뭘 합니까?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들. 오늘 우리도 마음속으로 하나님, 나는 항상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있습니다. 이런 겸손한 신앙 되셔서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그분은 모든 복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다 주시고 싶은데 그것을 받지 못하는 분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간 평생을 남은 삶이 하나님 주시는 이 약속의 축복의 모든 가정이 다 받아서 자손 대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명문 가문 되시기를 주 예수로 축복합니다.